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임장부동산 TV 박소장 인사드립니다. 자, 날씨가 지금 점점 더워지고 있는데요. 저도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너무 덥고 눈도 부셔서 눈을 뜰 수 없을 지경입니다. 자, 저희 청취자 여러분들도 날씨 더워짐에 따라서 자, 입맛도 잃어갈 수가 있을 텐데요. 자, 건강 잘 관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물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위치는요, 아산 음봉 산동리고요. 자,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건축물 용도는 대장상 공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평수는요, 총 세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공장 백팔십 평, 사무실 육십 평, 가설건축물 육십 평, 총 이백구십칠 평입니다. 층고는 구 미터고요. 전기는 이백팔십 킬로와트, 입주 시기는 기존 세입자가 칠월 삼일 날 퇴거 예정이므로 칠월 삼일 이후로 가능하겠습니다. 호이스트는 이 점 팔 톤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사 년 사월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대지 면적은요, 사백십칠 평이고요. 자, 보증금 월세는 보증금 육천만 원에 월 오백구십만 원, 평당 이만 오천 원이 책정되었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공장은요, 자, 위치가 되게 좋습니다. 바로 이 차선 옆에 바로 접붙은 위치에 돼 있고요. 자, 짐을 실은 화물차라든가 아니면 트레일러들이 진출입하기에 정말 편리하고 용이한 위치에 돼 있다고 하겠습니다. 자, 입지도 되게 괜찮은데요. 원래 음봉 산동리가 공장으로서 되게 입지가 좋기 때문에 많은 공장이 입지해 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자, 입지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고 하면은 아산 스마트밸리 산업단지가 직선거리로 오백 미터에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풍부한 배후단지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도로를 보자면요, 음봉 산동리의 이런 산업단지를 저 위아래로 관통하는 도로가 있거든요. 그 도로가 육이사 도로인데요. 이 육이사 도로가 아주 확장이 됐습니다. 자, 드디어 확장이 돼서 자, 새 아산로하고 연결이 되었는데요. 자, 새 아산로와 연결이 되어서 탕정 이신도시를 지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순신대로, 아래로는 천안 남부대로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봉 산동리 산업단지에서 이순신대로, 탕정 이신도시, 끝으로는 천안 남부대로까지 연결되어 있는 이런 되게 그 차량 통행도 많고 이렇게 그 요지만을 연결해 놓은 이런 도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이런 비즈니스 사업권이 천안 아산권 도시 아니라고 한다면은요, 자, 접근성은 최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는요, 자, 내비상 육 킬로미터로 나와 있습니다. 자, 차량으로는 십삼 분이 걸리고요. 자, 평택대교, 오산, 화성, 양감, 향남으로 연결되는 사십삼 번 국도가 있습니다. 자, 공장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사십삼 번 국도 모르시는 분 없을, 없으실 텐데요. 사십삼 번 국도가 충남하고 경기도 그리고 수도권을 연결하는 아주 유용한 도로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사십삼 번 국도로 진입하는 아이씨가요, 이 공장으로부터 바로 칠 킬로미터, 차량으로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자, 이 공장으로부터 양감 아이씨까지는요, 자, 오십 분 걸리고 있고요. 그리고 서해안 고속도로까지도 지금 진입하기가 되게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서해안 고속도로 서평택 아이씨, 자, 차량으로 오십 분 소요됩니다. 바로 배후단지로 말씀드릴 텐데요. 자, 배후단지도 되게 빵빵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천안 제이, 삼, 사 산업단지, 삼성 에스디아이, 백석 농공단지 등 자, 풍부한 배후단지 그리고 같이 집적해 있음으로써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런 입지가 되겠습니다.
자, 우선은 진입로가 있기 때문에요. 진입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입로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이 차선으로 되어 있고요. 이 차선에 바로 접붙은 땅이기 때문에 차량의 진출이라든, 진출입이라든가 이런 생산된 물건들을 상하차하기에 아주 용이한 이런 위치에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진입을 하자마자 보시면은요, 지금 주차장을 볼 수가 있을 텐데요. 자, 주차장은 지금 보시면은요, 자, 페인트로 그려진 거는 총 여섯 면이 되겠습니다. 총 여섯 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여섯 대보다는 좀 꽉 채운다고 보시면은, 자, 한 여덟 대 정도, 아홉 대 정도까지는 주차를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이 천막 뒤쪽으로 보시면은 또 공간이 있기 때문에 사장님이라든가 임원분들 차 주차하기에 몇 대 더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공장 전면을 좀 보실 텐데요. 자, 공장은 지금 전면이 이렇게 생겼고요. 자, 왼쪽과 오른쪽이 지금 분리되어 있습니다. 자, 왼쪽은 구십 평, 오른쪽도 구십 평, 이렇게 해서 총 백팔십 평 바닥 면적의 공장이고요. 자, 또 안쪽에 보시면은 그 입구로 해서, 자, 천막이 지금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공장 안에서 생산된 물건들을, 자, 비와 바람에 맞지 않게 바로 그 야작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가설 건축물은요, 면적이 약 한 육십 평 정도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임대료를 책정하지 않고 자, 서비스로 드리는 그런, 에, 가설 건축물이 되겠습니다. 자, 이쪽 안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안쪽으로 간다고 하면은요, 자, 공장 안에서 지금 생산되는 제품들을 바로 야적할 수 있게 공장과 붙어서 이제 그, 가설 건축물이 지금 설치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은 이 건물은 백팔십 평으로서 자, 왼쪽에 구십 평, 오른쪽에 구십 평 나누어져 있는 건물입니다. 지금 왼쪽은 들어갈 수 없도록 막, 막혀져 있어, 막혀 있어서 오른쪽만 보고 그리고 사진으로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설 건축물 높이 같은 경우에는요, 약 한 칠 미터 정도로 되어 있고요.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기울어지는 이런 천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눈이나 비가 와도, 에, 자, 무너지지 않고 자, 흘러내릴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차들도 들어와 있고 되게 넓고 그리고 비가 안 맞을 수 있게 할 수 있고 또한 여름이기 때문에 좀 햇빛도 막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설 건축물 되게 유용한 그런 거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공장 입구를 한번 가볼 텐데요. 이쪽 안쪽에 호이스트 팔, 이 점 팔 톤 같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공장은요, 구십 평으로 되어 있고요. 자, 높이는 칠 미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폭은 칠 미터고요. 자, 공장 안쪽에 지금 소음이 많이 나고 있기 때문에, 예, 제가 우선 나레이션은 이제 사무실에서 따로 더빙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소음이 심한 공장을 나와서 이 앞쪽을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장, 자, 공장 오른쪽으로 보시면은요, 공장 오른쪽 보시면은 사무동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자, 사무동 앞쪽 앞쪽에도 이런 공간이 있기 때문에 대표님이라든가 이런 임원진 분들의 주차라든가 그런 뭐 야적, 뭐 팔레트 야적이라든가 이런 공간을 활용하기에 참 좋도록 이렇게 공간을 꾸며놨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지금 이 공장이 지금 전기를 좀 많이 쓰는 공장이에요. 지금 현재는 전기가 이백팔십 킬로와트로 지금 서-, 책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신주에서 지금 변압기를 통해서 바로 공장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이 변압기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지금 보-, 보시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서 자, 사무실의 위치를 한번 보자면요. 저기가 이제 사무실인데요. 자, 사무실로 한번 가보실 텐데요. 자, 사무실 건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무실은요, 자, 일 층과 이 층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자, 일 층은 사무실로 사용하고 있고, 지금 현재 이 층은 기숙사로, 직원들 기숙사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 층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현재 이십구 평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 층은 기숙사인데 이십팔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같은 경우에는 오늘 기숙사가 지금 문이 잠겨 있어서, 자, 일 층에 그 사무실만 보고 그 넓이 같은 거는 저희가 한번 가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무실 안쪽을 보기 전에요, 이 왼쪽에 지금 태양광 발전 시설에 지금 판넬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전기가 얼마 정도 생산, 생산이 되고 있는지 한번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양광 계량기 함이고요. 자, 에이씨 분전반입니다. 에이씨 분전반이고요. 그리고 판넬, 판넬입니다. 아까 제가 왔을 때는요, 자, 전기 지금 생산되는 전기가 보이시죠? 지금 현재 삼십오 킬로와트 지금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 판넬이 한 개가 아니라 지금 두 개인데요. 자, 왼쪽으로 가서 한 개 더 보여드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도 보시면은요, 똑같이 삼십오 킬로와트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이 판넬이 지금 두 개이기 때문에 삼십오 킬로와트, 삼십오 킬로와트 두 개 합치면은 칠십 킬로와트 정도 지금 현재 전기를 생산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공장에 있는 전기는 이백팔십 킬로와트고요. 전신주에서 전기를 끌어와서 지금 변압기에서 전기를 쓰는 것도 있고, 또한 지금 전기 저기 태양 패널에서 전기 생산을 하는 것도 지금 현재 약 한 칠십 킬로와트 정도 생산하고 있는 거 좀 보여드렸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사무실 어느 정도 넓이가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사무실 모습 잘 보셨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 공장은 칠월 달에 지금 기존 세입자가 퇴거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칠월 달부터 이제 입주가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급한 임차인이 있다고 하시면은 그 퇴거 날짜는 지금 현재 협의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더 땡겨서 협의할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물건은요, 자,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더 좋은 물건으로 자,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 임장부동산 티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자, 관심 많이 가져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